음, 일 핑에 약 많아요?
아, 뭐야. 아, 여기 옥, 옥상 있잖아. 여, 여기 집에 있잖아.
어디?
집에 이 번.
뭐야?
셋 다 기절인데?
집에 있었다고?
아,
집에 아직 있는 거죠, 그럼?
네, 있어요, 집에.
아니야, 다 끝이에요. 아닌가?
집도요?
쟤도, 쟤도 그건가?
아니, 아니, 어, 집, 집 다르네. 번호 달랐는데?
아, 씨.
쟤도,
바클 하고 넘어갈걸.
여기 좀 봐줘.
좀 가는 중?
제세동기. 빨리 봐줘야 돼.
안에 있는 건가?
응.
아이고.
일 번 일단 둘 있었어요? 네, 옥상한테 맞는 것 같은데?
일 번 하나 기절.
아니,
까킬이고요, 하나는.
담 쪽에 하나 더 있어요. 삼 번.
두 마리 다 잡았어요.
지금 삼 번 쪽 하나.
이 번 있다고 하지 않았나?
이 번 빠졌다가 다시 이 번으로 왔어요. 삼 핑 기절.
나이스.
삼 핑 기절?
네.
아, 지금 삼 핑 확인.
지금 삼 핑 쪽으로 하나 뛴다. 이거 기절한 거 살리러 가는 듯? 삼 핑까지 붙었어요.
나 왼쪽으로 크게, 나 왼쪽으로 크게 돌아요.
또 하나 더 기절.
찬이 그 왼쪽 조심해야 돼. 이거 웨이 쪽 타는 애들 있어. 삼 번에.
지금, 아, 지금 아직도 타고 있을까요?
다 컷.
방금, 방금 올라왔어요.
여기 다 죽었어요.
끝났는데? 이쪽?
팔 번. 쟤네, 쟤네 맞는데?
와, 내 앞에 적.
어디 쪽?
어.
집에 하나 더.
네. 쪽 한번 쓸 수 있긴 해.
연막 위에, 아- 예, 예. 그, 거기 위에 안 보이거든요? 명림 슬슬 빠져야 돼요.
네.
얘네 둘 기절. 위에 끝났을 수도 있어요, 이거.
위에 안 끝났어요. 기절이에요.
이거 웨이랑 집 쪽에 있어요.
와우.
아, 하긴.
골짜기 하나 누워있다.
폭 있으면 던져봐요.
쳤어요.
성광 뿌렸어.
아, 아.
뭐야? 뭐야? 뭐야, 씨. 두 마리. 집에 두 마리.
제 집에 한 마리 더 있어요.
있는 중.
오셔서 살려주시면 됨.
살라 들어와도 돼. 내가 보고 있어. 어, 뭐야? 네 명이나 타고 있어. 얘 다 개피거든요? 샷건으로 다 반, 해놔서?
두 마리 죽었, 두 마리 죽였어요. 다가와서 살리면 될 듯.
어, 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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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있어요. 살았네? 살라야, 나 다음 수류탄에 죽을 수도 있어. 연막 좀 던져주지 않을래?
어딨어?
집 안에 다 살리고 있어요.
어이, 에,
두 마리 살려야 돼가지고 얘네도 조금 우리 살리면 됨. 바로 가서.
어, 뭐, 너 연막 왜 이렇게 굴러갔냐, 니꺼.
그냥 가만히 있어봐.
왔다, 왔다, 왔다. 나이스, 나이스.
집 안에 하나 있다.
너 피우려.
형, 먼저 걸려.
집에 있어? 들어가지 마봐요.
잡아.
어, 야, 수류탄, 수류탄, 수류탄.
어, 확인. 야, 야, 너한테 수류탄, 너한테 수류탄.
보다, 야.
다시 돌아갔다.
그 길리 기절한, 길리 기절한 데 있죠?
다시 돌아갔다. 하나 기절.
나이스. 어그로 제대로 끌었다.
와,
일 번 뒤에 연막. 맞아요?
여기 있어요.
하나 기절. 여기 차 세웠다. 뒤로.
아, 개반데?
미친. 개핀데.
어디서 맞아 뒤졌다, 쟤.
한 대만 더. 나이스. 얘네.
오케이, 사 번은 놔둘게.
가만 여기. 화염병.
아, 뒤에 있나 보다.
뒤에 있다, 따개비 쪽. 이 번 쪽
이쪽 있는데. 아, 확인, 확인. 두 대 맞음?
이 번 두 대?
제발.
아, 아이고, 아깝다. 여기 안 나옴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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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라스트, 라스트 따개비 일 번.
나 일 번이
일 번. 해안가로 가는 거.
왜 나한테 와?
둘이 갔나요? 혹시? 이미?
네, 저한테 수류탄이 들어온 거 보면 바로 앞에 있다.
앞에 발소리, 앞에 발소리. 그거, 그거 째줘야 돼요.
이 번 쪽 라인.
아, 이거 사 번님한테 각 안 나와요. 계속 달려야 돼.
어, 나이스.
나이스.
어머.
우와.
총 좀, 총 좀, 총 좀, 총 좀, 총 좀.
아, 얘네 하나 기절.
일 번 기절?
차가 안 쳐다보네.
차고 아직 있고. 이거 차고 뭐 하러 가야 될 것 같은데?
아이야, 너 어떻게 하려고 나한테 거길 쏴?
오, 나이스.
아,
나이스.
<laughs>
나이스.
진짜.
와, 미쳤다.
너 진짜.
현타 좋았다.
이야.
와, 얘네 각 진짜 개넓다. 위에 기절.
나이스.
뗄 수 없던 그는 결혼 상대를 찾아가 파혼을 부탁하기로 하는데.
서씨 집안 남자를 찾으신다고요? 그렇네. 여기에 묵을 거라는데 어디에 내놔도 빠지지 않을 최고의 신랑감이 될 그런 남자. <laughs> 아, 그러면 서울 도련님이겠네요.
어, 싸운, 차 온다, 차 온다.
천원세계 뽀뽀 천하세계 개보리
우리 배우상에는 세자죠.
지랄.
아,
하나 하나 하나. 제일 가장.
와, 라스트 하나.
어한 날짜가 없는 듯이
아, 나 모르고 중기님 떴어.
아마 지금 저기 저 산의 이름 장옥이요?
어, 뭐야. <laughs>
우측은 가릴게요.
아, 그로자 잡았다.
나이스.
하나 건너와요.
넘어오는 거 보이지? 연막 끝나는 거 보이지? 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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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어, 하나 더 있다.
아, 연막 없는데, 이거?
어떻게 뿌려드려요? 두 개 있는데.
이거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데.
야, 끝. <laughs> 뭐야? 비알디엠 얘네 얘네 세 명. 비알디엠.
아.
오.
쪽에 있어요. 밑에. 일 번 아래.
중기님 이거.
아씨.
얘 기절.
나이스.
나이스.
삼 핑 기절. 왔어요?
일 번에서 내려와요.
아, 일 번, 일 번.
앞에 돌 먹겠다. 사 번 돌까지 올, 온 거, 올 것 같은데.
이 번 도로
이 번에서 쳐다본다. 이 번에서 쳐다본다.
윗각 싸우고.
이 번 하나 기절.
어, 나이스.
사 번 돌에 있어요, 사람.
핵인.
이 번 각 나와요, 이제. 연막 없어져요.
용박 뜨는 것 같은데? 몇 번?
일 번에 정확히 연막 안에 있어요.
몇 번인지 몰라요. 이 번도 연막 작업 치고.
연막 좀 뿌리고 해야 될 것 같아.
아닌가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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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삼 핑, 삼 핑. 삼 핑에 한 팀 붙음.
어,
제가 터치할게요.
왼쪽에 다시 한다 들어왔다.
다시야 기절, 다시야 기절. 왼쪽 다시야 기절.
뒤에 있다, 아직.
어, 뭐야.
뭐야, 터치해야 되나?
네, 터치는 가능.
네.
쟤는 매달려 있어. 들어온다. 왼쪽.
이거 일 번 살짝 왼쪽, 이 번 살짝 왼쪽에 있어요.
엎드린 애 기절 하나.
일 번 쪽 라인. 쟤네 양각 잡을
바사 아니, 바사, 바사.
어, 끝났다. 일 번, 일 번 끝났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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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스트 사 번. 이거 사 대 삼 같은데?
사 번 쪽 살리고 있거든요.
저희 좀만 천천히 하죠.
예, 이거 천천히 자기장 우리 거예요. 왼쪽, 왼쪽. 왼쪽 나이스.
왼쪽 하나 기절.
파킬. 하나 더, 하나 더,
하나 더 기절, 하나 더
왼쪽으로 하나 더 왔다.
기절 하나 더, 하나 더.
기절.
뭐야.
나이스.
<laughs>
나이스.
박스 뒤에 있다, 박스 뒤에. 아, 아, 아,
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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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왼쪽에 있네, 왼쪽에 있네, 왼쪽에 있네.
나 오지 마요.
네, 창고 안에 들어왔어요, 앞에.
나 못 살아.
뒤에 보인다, 뒤에 보인다.
Good.
뭐 깐다.
뒤로 빠졌다.
나이스.
뒤로 빠진 거.
뒤로 빠진 거 하나 기절. 이거 삼 번 창고 안에도 하나 있어요.
끝.
얘는 끝. 한 두 마리, 두 마리.
하나 더 있다.
루존 던졌어요.
하우스, 하우스, 하우스.
끝.
물탱크 왼쪽. 물탱크 뒤에.
기절, 기절, 살려, 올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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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, 살려, 살려.
나이스 기절.
맞다.
뭐야, 중민님 언제 죽었어?
박혀서 죽었어. 이거 나이스.
난 적당히 싸
안 떴어, 안 떴어. 아직 살아있어.
있다. 나이스.
자기야.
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. 엎쳐야겠는데?
하나 담쪽에 있다.
이거, 이거 사- 명림 앞에, 명림 앞에, 명림 앞에.
이 번 담쪽 하나.
두 대. 일 번 나왔어요. 일 번 다음으로 나왔어요.
얘는 기절.
일 번, 일 번 다음, 일 번 다음.
나 앞은 기절.
지금 몰라요. 지금 몰라.
바사, 바사.
여기, 여기. 앞에, 앞에 쿠페 조심.
어.
갈 때 가더라도.
아, 이거 이렇게 되면 안 되지, 명아.
다 터져요. 아니, 너무 멀. <clears throat>
어, 지금 뛰는 중. 네, 이래서 뛰어가고 있어요.
복수 성공.
아이씨,
비알디.
언제 뽑았노?
이거 기름 없는 그 차 아니에요?
원펠도,
비알디.
응.
원펠도 써야 되는데.
지금이다. 와.
아!